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진천군 문백면 통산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윤상호입니다. 저희 마을은 법정리 평산리 행정마을을 중 한 곳으로 문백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초평저수지 방향으로 사 점 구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청주와 진천은 있는 국도 십칠 호선에서 농다리 쪽으로 팔 킬로미터쯤 가다 보면 평범한 농촌마을이 나오는데 이곳이 통산마을입니다. 통산마을은 본래 진천군 백락면 지역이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일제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문백면에 편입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마을은 남자 오십오 명, 여자 사십팔 명 등 모두 백삼 명의 주민들이 오-, 오손도손 모여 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전 저희 통산마을 자랑거리가 많은데 음. 이 중에서도 신통방통 축제가 좀 눈에 띕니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신통방통 신나이 축제는 자연부락이 두 부락이 있습니다. 대박골, 성주머니. 이렇게 소통의 장을 만들기 위해서 광장사업을 인해서, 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명절 때 출향인사들이 모여서 마을, 고향에 찾아오시는 귀성객들이 행복과 화합을 주는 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해마다 가을이 되면 신통방통 신나이 축제로 온 마을 주민이 출향인사가 하나 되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신통방통 신나이 축제로 저희 통산마을은 이천십구 년 충청북도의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에서 최우수상을 차지하며 행복한 마을을 이름을 알려 있습니다. 통산마을은 마을광장 조성과 창조마을기업, 마을 먹거리 사업, 장수마을 등 각종 공모사업에서 선정되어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진천지역 학생, 농촌체험 학습과 프로그램 협조, 마을 특산품 홍보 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통산마을을 주민들은 문백면 지역을 위해 사랑을 유별납니다. 연말이면 개인 사비를 털어 기부를 하는 주민들이 있고 어려운 이웃을 있으면 도움의 손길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통산마을을 주민들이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진천군 문백면 통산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어 주어서 고맙습니다.